국내생산 핫팩 베스트삼 안전한 국내생산 핫팩 추천. 야, 너 겨울철에 손 시려운 거 진짜 고생하지? 그래서 내가 완전 짱인 핫팩 찾았어. 탐사에서 만든 포켓용 핫팩인데 구십 그램짜리로 쉰 개가 들어있어. 이거 하나씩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 진짜 따뜻해. 유통기한도 이천이십육 년까지라서 오래 쓸 수 있고 개봉하면 천십이 시간 동안 따뜻함이 유지된대. 게다가 국내 생산이라 믿고 쓸 수 있어. 크기도 적당하고 가벼워서 정말 편하게 휴대할 수 있어. 가격도 가성비 좋고 그냥 흔들기만 하면 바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바쁜 아침에도 걱정 없어. 이거 하나면 겨울철 내내 따뜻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. 강력 추천이야. 야, 너 이거 해피데이 포켓용 핫팩 알아? 진짜 추천해. 백 그램짜리 서른 개 들어있어서 가성비 짱이야. 국내에서 제조돼서 믿음도 간다니까. 유통기한도 이천이십육 년까지라서 여유롭게 쓸 수 있어. 특히 겨울철에 밖에 나갈 때 필수템이야. 사용해보니까 온도가 진짜 따뜻하고 지속력도 대박이야. 아이들 학교 갈 때 하나씩 챙겨주면 오후까지도 따뜻함이 유지되더라고. 디자인도 귀여워서 누가 봐도 좋을 것 같아. 정말 친구들한테 선물하기에도 완전 좋은 아이템인 듯. 나는 이제 이걸로 겨울철 외출 준비 완료야. 너도 꼭 써봐. 야, 이거 진짜 좋아. 해피데이 핫팩 백오십 그램, 쉰 개짜리인데 겨울철 필수템으로 완전 추천해. 일단 국내산이라 믿을 수 있고 백오십 그램짜리라서 따뜻함이 장시간 유지돼. 손 시릴 때 꺼내서 주머니에 쏙 넣으면 딱 좋아. 특히 이 핫팩은 포켓형이라 휴대하기도 간편하고 막 캠핑이나 등산 갈 때도 완전 유용해. 게다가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오래 쓸 수 있어. 가격도 괜찮고 대용량이라 친구들이랑 나눠 써도 좋겠어. 겨울철에 이거 없으면 진짜 힘들어. 얼른 사봐.